나지막한 돌산 아래 자리 잡은 작은 마을. 이곳엔 주민들이 자랑하는 보물이 숨어 있습니다. 공사장을 지나 담을 넘은 뒤에야 손에 넣을 수 있다는 그것의 정체는 다름 아닌 물이었는데요.
이 전체가 이제 바위라요.
네.
집에서 커피물도 끓이고 뭐 식수물 하지요. 물 좋은 피라요.
무려 구십 년 동안 지역 주민들이 식수로 이용해왔다는 마을 우물. 바위산 틈에서 시작된 부드럽고 깨끗한 물맛은 그야말로 기가 막히답니다.
산에서 나는 물이 되니까 물이 맛이 좋아요.
이른을 넘긴 순자 할머니 역시 우물을 식수로 이용하는 주민 중 한 명인데요. 그런데 왜 물통을 들고 옆집으로 들어가는 걸까요?
다리가 아파가지고 이리로 오는데 집에 사람 기겠어 이래.
공사장을 지나지 않으려면 이 길이 최선이라는 할머니는 옆집을 통과해 오솔길을 지난 뒤에야 우물에 도착했습니다. 마을의 명소라는 우물은 어쩌다 이토록 불편한 곳에 놓인 걸까?
원래 요리 다녔지. 이 길로 물 들어오고 이거 자전거 가져오가지고 이거 떼놓고 싣고 이랬는데
원래는 우물 바로 앞에 길이 있었답니다.
이 이래 이어가지고 이래 가간다 이가. 사람 못 다니라고 물도 못 떠먹고 이래 막았다 이고.
왜 못 떠먹게 하는 거예요?
이 땅이 자기 땅이라고.
황당한 일이 벌어진 건 지난 이월 마을에 연고가 없는 강 씨가 나타나면서부터였다고 합니다. 그가 우물 주변 땅을 사더니 언제부턴가 아예 우물로 가는 유일한 길을 철제 울타리로 막아버렸다는 겁니다.
근데
그래, 이거 참 우리가 빨래 다 빨아입고 이 샘이 물 다 여다 묵고 이랬는데 이래 처마가 놔놓고 이래가 되겠는 게 아만 그렇지만 이 샘이 길로 갔다가 어디 뭐 얄궂은 놈이 한 놈 오는가 봐 가만히 보이긴 해.
마을 주민들한테도 아무 통보도 없이 화가 나지. 우리도 지나가다 보면은 내가 옛날에 살고 저 물을 먹었는데 아무 말 없이 막아놓고 있으니까.
땅 주인 강 씨와의 타협점을 찾을 수는 없는 걸까? 그의 얘기를 들어봐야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에스비에스에서 나왔는데요.
어, 카메라 끄세요. 여기는 사유지입니다. 왜 남의 허락도 안 받고 사유지에서 들어와서?
아니, 저희 뭐 얘기 좀 여쭤보려고.
일단 나가세요.
나, 나갈게요.
여기 사유지예요.
네, 네, 네.
왜 함부로 허락도 없이 들어오고 그래요?
왜 자신의 땅에 들어오느냐며 다짜고짜 언성을 높입니다.
정말로 마을 주민들에게 피해간다고 생각이 되면 나는 지극히 상식적인 사람이기 때문에 내가 응합니다.
그는 자신이 울타리를 세운 데에는 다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저걸 안 막아서 더러워서 사고 나면 요새 무슨 법이 있습니까? 중대재해처벌법 있잖아요. 사망사고 나면 나 깜빵 십 년 가야 합니까, 피디님? 사고라는 게 미끄러진 사고도 내 사유지에서 일어난 사고야. 그럼 사유지 진입을 차단하는 것도 내 책임이야.
혹시 모를 안전사고를 대비해 울타리를 세웠지만 앞으로도 길을 터줄 생각은 없다는 남자. 동네 주민들은 어이가 없답니다.
그 다칠 때가 어디 있노, 그지? 안 그렇습니까? 안쪽 그쪽이 더 위험하지.
오히려 우물로 가는 유일한 진입로를 막아 위험한 상황이 더 많이 생겼다는 겁니다. 주택공사를 하고 있는 강 씨도 마냥 마음이 편한 것만은 아니랍니다.
대안까지도 제시를 해줬어요. 이게 문제가 된다면 내가 수도를 이렇게 연결해 주겠다.
이 우물에서 길까지.
또 이건 국유지입니다. 우물 내어줄게.
나라 땅 이용해라.
대안이 없는 것도 아닌데 내 사유지에서 이렇게 침해를 하냐고요.
진입로 앞쪽으로 수도를 연결해 이용하는 방법이나 다른 길을 내는 방법을 제안했다는 강 씨.
우리가 무슨 어? 투세를 부렸으면 했어. 땅 찾아라 보라겠지. 그, 근데 그건 이해해. 우물을 길어막더라도 사람 한 명 걸어갈 수 있는 거 놔둘 수 있잖아.
지 셈이 하려고 그러는 거, 이 산주 셈이거든요. 셈이는 땅은 지 땅, 이 셈이는 지 땅 아니고 지 셈이 아니거든.
문제가 되는 우물터 주인이 따로 있다는 겁니다. 우물터의 진짜 주인인 조 씨는 어떤 입장일까?
산에 뭐 물 떠먹는데 뭐 내가 아무리 주인이고 내가 세금을 내지만은 그걸 마닥하겠습니까? 근데 내가 그 아저씨 보고 길 내놔라 한 소리를 못한다 내가. 안 그렇습니까?
그런데 마을엔 한 가지 묘한 소문이 떠돌고 있었는데요.
이 사람 사가 와가 지 땅도 찾아야 되고 하던 과정에서 이 여자하고 이제 트러블이 안 붙었습니다. 트러블.
우물 전쟁이 벌어진 진짜 이유가 따로 있다는 겁니다. 땅 주인 강 씨와 갈등을 빚고 있다는 주민은 그와 이웃하고 있는 정희 씨였는데요.
아침 일곱 시에 뭐 와장창에서 나가면 펜스 같은 거 막 밀어붙이는 거예요. 이 담도 뭐 허물어뜨리고요. 또 저기 큰 이런 나무가 있어서 대문 옆에 네. 그거는 막 턱까지 웽웽 실어가지고 차에 실어 보내버리고.
공사를 시작하고 얼마 뒤 굴삭기를 동원해 정희 씨네 담장을 무참히 허물고 마당을 훼손했다는 강 씨.
여기 나왔다고 이 담을 헐자고 하더라고요.
여기 담을요?
예. 이 요게 지네 땅이 더 들어와 있다고. 요거 박아놓고.
측량을 해보니 정희 씨네 담장과 나무, 하수관이 강 씨의 땅을 넘어왔다는 게 그 이유였다는데요. 강 씨에게 같은 일을 겪었다는 주민은 더 있습니다.
여기 할매 할배가 조그마하게 텃밭 해놓은 것도 콘크리트를 탁 발라붙더라고 아저씨가.
근데 솔직히 말해서 나도 기분 나빠. 왜 파란색을 저렇게 칠해놨냐고 지우라고 그러려고 그러다가 아, 싸우기 싫어. 우리 집에 올라온 거야. 무단 침입이야 이거는. 내가 암만 여기 없다고 그래도.
또 황 씨의 집 일부가 강 씨의 땅을 침범했다며 임시 경계점에 색칠을 하고 텃밭을 시멘트로 덮었다는 건데요.
한 번도 우리하고 전화 통화를 해본 적도 없는데 부동산에서 전화 와서 당장 뭐 안 되면은 소송을 걸겠다. 소송하기 전에 내용 증명이라도 보내거나 뭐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것도 없이 급전하고 이제 촌에 사는 사람들 소송이라면 할매 할매들 더 놀랬고 우리도 깜짝 놀랐으니까요.
우린 다시 강 씨의 입장을 들어봤습니다.
땅을 허물었다고 그러던데?
불법 증축한 건물이 우리 쪽에 들어와 있는 거야. 우리 사유지고요. 내가 가처분을 못 받아서 안 했겠어요. 법적에는 그렇잖아요. 사후약방이지 그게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이게 내가 지탄 받아야 할 얘기입니까? 지적 측량하고 샀습니다. 나도 피해자잖아요.
삼 점 삼 제곱미터당 수백만 원에 이르는 땅을 산 뒤 자신의 재산권 행사를 했을 뿐이라는 겁니다. 이웃이 되기도 전에 원수가 돼버린 강 씨와 주민들. 문제는 이 마을에서 땅을 둘러싼 다툼이 처음 벌어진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 옆집 할매가 요새는 막 말도 안 한다 싸움해가지고.
왜 싸우셨어요?
그 옆에 그 집에 하나 있거든. 측량하 요새는 뭐 측량하 그 밀리는 거 지대로 안 되고.
아, 어머님도 측량하셨어요?
그짝 집 그 팔 때.
이웃들이 많이 싸우겠네.
싸운다 지금.
마을 땅 일부가 위치와 경계 등을 기록한 지적도와 실제 현황이 다른 일명 지적불부합지라는 겁니다.
지금은 지피에스가 발달하고 인공위성에서 쏜 경도와 위도를 가지고 경계를 측량을 해요. 옛날에는 어땠냐? 대나무 자로 했어요. 그러면 이 연필 심 정도의 오차가 측량을 할 때 그릴 때 잘못 그려버리면 저기는 육 미터가 차이 나는 거예요.
지적불부합지는 재판으로 가더라도 답이 없어요. 왜냐하면 지적이 맞아야 그걸 갖다 해결할 수가 있는데 지적 자체에 문제가 있거든요. 재조사를 해서 해야 정확하게 되는 거지 부분적으로 해서 해결될 문제가 아닌 거죠.
지적 불부합지에 대한 측량을 재조사하고 소유권 정리에 대한 책임은 누구에게 있을까? 해당 지자체를 찾아가 봤습니다.
불부합 지역은 일단 맞고 지적 재조사 사업이라는 거를 이천삼십 년 안에 하게끔 지금 되어 있는데 이 지역은 아직 언제 할지 정해져 있진 않다.
개인 토지 소유권이잖아요.
그럼 뭔가 합의점을 찾는 방법들을 좀 고민해보는 건 혹시?
개인 간의 갈등을 저희가 다 행정에서 해결할 수 없지 않습니까?
개인 간의 갈등을 하나하나 해결할 수 없고 지적 재조사를 언제 할지 기약도 없다는 해당 지자체 관계자. 심지어 이들은 강 씨와 갈등을 겪고 있는 정희 씨에게 또 다른 제안을 해왔다는데요.
지금 시청에서 나와서 하는 말이 창고 삼분의 이가 아줌마네 땅입니다.
응, 응. 응.
그걸 샀지 왜 저 사람들하고 그러냐고. 이 담 밖에는 내 땅이라고 내가 생각을 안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계속 싸우란 말입니까, 이 집하고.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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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저 우리는 다툼할 생각이 없다. 이 동네가 다 밀려 있으니까.
응.
소송을 통해 또 다른 이웃과 맞물려 있는 자신의 땅을 되찾으라고 했다는 겁니다. 대체 마을의 평화는 어떻게 해야 찾아오는 걸까?
사유재산이라도 국토 효율적 이용을 관리할 책임은 지자체장한테 있어요. 지적이 잘못된 건 국가 책임이거든요.
네.
지적이 비록 일본 사람이 잘못 만들어 놨지만 그걸 우리가 지금 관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국가와 지자체가 책임져야 됩니다. 근데 나설 수가 없다니요? 말이 안 되지 않습니까?
오랫동안 마을 주민들의 갈증을 채워주고 쉼터가 돼줬던 마을 우물. 하지만 어느새 그 우물을 중심으로 동네 곳곳엔 낯선 말뚝이 박히고 보이지 않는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그저 살기 좋은 땅을 찾아온 땅 주인 강 씨도 답답하긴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집을 지어서 가족들이 편하게 살고자 하는데 이렇게 상태를 많이 받아서.
어떻게 보면은 이웃이 되는 거잖아요.
아, 저는 언제든지 동의하고 열려 있어요.
그러면 다 같이 대화 나눠볼 계획은 있으세요?
지금 내가 무슨 실익이 있다고 대화를 나눕니까? 내가 이미 변호사 선임해서 법이 출발했는데 내가 더 대화가 뭐가 필요합니까? 이제는 늦었다는 이야기고 도시화가 진행되면요, 이 지적 싸움은 필수적으로 일어납니다. 어딜 가나.
마을에 그어진 선은 어디부터 어디까지 잘못 그어진 걸까요? 이 선을 바로잡아 다시 그어야 할 이들은 과연 누굴까요? 오늘도 마을의 울타리는 높고 갈등의 골은 우물만큼 깊기만 합니다. 그리고 이처럼 잘못 그어진 지적불부합지는 전국토의 십오 퍼센트입니다.